AI 소식 좀 업데이트 해보겠습니다. 박태웅 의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바쁘셨던데 최근.
예.
<laughs>
<laughs>
자, AI 이거 어디까지 왔습니까? 이거 한번 모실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는데.
그 예, 최근에 나온 제일 큰 소식이라 그러면 아무래도 지피티 파이브가 나온 거죠.
어, 파이브 나왔죠.
파이브가 이제 그 버전을 보면 뭐 삼 점 오, 삼 점 육, 사 점 영, 사 점 일 이렇게 나가면 작은 변화고 사에서 오가 되면 아주 큰 변화잖아요.
네. 근데 제가 최신에 요새 소식을 잘 특검 때문에 업데이트를 못하고 있는데 지티피 파이브에 대한 불만이 많다 사람들이 여기까지 들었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오픈 에이아이에서 갖고 있던 숙제가 있었어요.
예. 예.
뭐냐면 지피티 포가 있고 오원, 오쓰리가 있어요.
예. 어.
서로 다른 모델인데 지피티 포는 그냥 우리가 물으면 대답 즉시 즉시 해주는 애고 오원, 오쓰리는 딥 리서치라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얘가 온갖 논리적 추론을 하고 웹에서 자료 다 찾고 해가지고 박사급의 리포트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해주는 거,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음. 음. 음, 음, 음.
한 삼십 분 동안 에이포지로 한 열일곱 페이지 정도 되는 정말 볼만한 리포트를 내요.
음.
근데 문제는 왜 이게 따로 있냐는 거예요.
음. 음.
사람이 생각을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치.
그냥 뭐 깊이 생각도 하고 바로 대답도 하고 하는 건데 하나의 머리로 하지 지피티 포가 있고 오원, 오쓰리가 있다.
음.
이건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오픈 에이아이의 숙제는 이 둘을 하나로 합하는 거였어요.
음.
그리고 값을 낮추는 거였는데 그 둘을 이뤄냈어요.
음, 합쳤어요.
예, 합쳐서 파이브로 딱 내놓은 거예요.
파이브에서. 어.
이제 이거 하나면 된다.
어.
그럼 네가 어떤 질문을 하든지 얘가 판단을 해서 깊이 생각해야 될 질문이면 깊이 생각해서 답을 하고 금방 답해도 될 질문이면 금방 답을 할게.
어. 아하.
그리고 값도 칠분의 일 이상 낮췄어.
아하.
무지하게 좋아. 그리고 실제로 벤치마크를 봐도 수학 추론 능력 테스트에서 구십사 점 육 퍼센트, 그다음에 코딩에서도 칠십사 점 구 퍼센트 이래가지고 막 그 전까지 제일 우세하던 클로드만큼 혹은 약간 더 낫다.
아. 음. 음.
이렇게 발표를 예.
했는데 뭐가 문제였던 거예요?
그랬는데 막상 딱 까보니까
예.
일단 모든 질문을 다 깊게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아, 나도 그거 예상했어. 나는 두 줄 예상했는데 답이 열 페이지가 온 거 아닌가?
그러니까 얘가 빙빙빙 돌면서 답을 하라는 거예요.
<laughs>
야, 이거는 그렇게 할 문제가 아니야.
어. 어.
그래도 빙빙빙빙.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데모를 하는 거야.
어.
야, 야, 사 내놔라.
다시.
오 필요 없다 이거.
아, 불편하다.
<laughs> 예. 그래가지고 하루인가 이틀 만에 샘 알트만이 사과를 하고 미안하다 잘못 만들었다고 사를 다시 내놨어요.
아, 그렇구나. 사람들은 그냥 간단한 답을 원하는데 자꾸 모든 걸 박사급으로 대답하려고 하니까 시간도 걸리고 데다가
그게 이게 굉장히 좋았어요. 훌륭한 건 맞아.
어.
근데 마케팅을 과잉으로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피티 파이브 내놓기 하루인가 이틀 전에 샘 알트만이 스타워즈에 나오는 데스스타 있죠.
음.
그걸 저렇게 트위터, 트위터 올린 거야.
아, 드디어 여기까지 왔다.
여기까지 왔다.
어.
그래서 저는 저게 두 가지 뜻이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는 인간이 별까지 만들 수 있게 됐다.
음.
그러니까 이것 사실은 에이지아이야.
음.
인간을 넘는 인공지능이야 하는 거를 암시하는 거고, 또 하나는 저게 사실은 파멸을 부르는 별이잖아요. 공격용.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인류에게 굉장히 무서운 존재일 수 있어. 이 두 가지를 중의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저걸 냈다고 생각하는데, 저기다가 또 나, 예, 나는 필요 없는 사람인 것 같다.
음. 샘 알트만이 제일 위험해요. 이제는. <laughs> 음.
지피티 파이브 그만큼 뛰어나다는 얘기죠.
그렇게 말까지 했다.
어, 모든 부문에서 박사급이다. 이렇게 과잉 홍보를 한 게 이 뛰어난 지피티 파이브를 굉장히 후져 보이게 만들어버린 결정적인 사건인데요.
저는 지피티 파이브가 그런 그 식으로 작동한다면 저한테는 이게 더 필요한데 사보다 일반적으로는 파이브가 필요 없네요.
예, 예.
보는.
그 대부분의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삼십 분씩 걸려서 답하는 게 필요 없죠.
그렇지요.
예.
음.
그리고 지표를 보시면 이게 엄청나게 뛰어나다라고 하는데, 지표 보시면 지피티 파이브가 육십구 점인데 그록 사, 예, 그록 사, 삼 등한 그록 사가 육십팔 점이에요.
음, 왼쪽 끝에 있어요. 예.
일 점밖에 차이 안 나.
어, 그러네.
저거를 파이브라고 부를 수 있나? 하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죠.
음,
그 전에 있었던 거 오쓰리가 육십칠 점, 이 점 차이 나죠.
음.
그러니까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쓰리로 충분하다. 어,
네네, 그 저 차이를 이 점, 삼 점 차이를 일반인들이 구분할 수 있겠냐는 거죠.
어.
왜 저게 파이브냐라는 근본적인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스코어다.
그러니까,
그리고 또 재밌는 게요. 오른쪽 끝을 보시면 오른쪽 끝에 세 번째 솔라 프로 있죠.
예.
솔라 프로 투 저거 한국 거예요. 그리고 그 옆으로 조금 더 가시면 저기 저 엑사원이라고 저 글자가 겹쳐 있는데 오십일 점짜리 엑사원이 뭐냐 하면 엘지 ai 연구소예요.
어, 어, 우리도 저기에 들어가 있네.
그러니까 저 친구들이 지피유를 몇 천 장밖에 못 쓰면서도 세계 top tier 에이아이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순위가.
어, 어, 그러네.
그러니까 저는 한국은 늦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살짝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이 친구들 저 지피티 파이브는 이십만 장 썼어요.
어, 어허.
지피유, 최신형 지피유를 이십만 장을 돌려서 육십구 점을 받았는데 우리나라에 이천 장, 삼천 장 쓴 친구들이 이 리스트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굉장히 최적화있다, 최적화되어 있다는 얘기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없는 살림으로 어떻게 어떻게 비벼가지고 저기까지 올라간 거예요.
잘하고 있구나.
잘하고 있어요.
정부가 제대로 지원만 해주면 이게, 어,
그럼요. 그래서 이번에 지피티 파이브 나오고 나서 한국의 AI 과학자들이 뭐라고 하냐면, 야, 이 정도면 비빌 수 있겠는데 우리 지피유만 주시면.
어. 육, 육 대에서 오 나와서 칠이나 팔 대로 갈 줄 알았더니 거기 육이 그대로 있네?
네, 네. 예, 예.
어허.
이거만 우리가 비빌 수 있지. 우리가 지피티 파이브보다 나은 거 만들 테니까 지피유만 주세요. 그러더라고. <laughs> 근데 스코어를 보면 실제로 그렇잖아.
어. 지금 우리 의장님은 주로 뭐 쓰십니까?
저는 다 써요. <laughs> 유료로 지피티도 쓰고
뭐가 제일 유용, 개인적으로 뭐가 제일 유용합니까?
현재로서는 구글 Gemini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이 계속 바뀌는데요.
지금 어.
몇 달 전까지만 해도 클로드가 제일 나았거든요.
클로드가 가장 인간이 사고하는 거하고 비슷한 방식으로 사고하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네, 네, 네. 근데 클로드는 비투비로 좀 달린 느낌이 있고 gemini 이 점 오 프로가 지금까지 제일 쓰기 좋았는데 지피티 파이브가 나오면서 스코어가 약간 좋아졌다고 하는데 그게 그렇게 뭐 구분할 만한 차이인가?
어. gemini 이 점 오는 뭐가 뛰어났습니까?
저 점수를 보면 아시듯이 모든 점에서 잘해요.
음.
딥 리서치도 잘하고 빨리빨리 대답하는 것도 잘하고 속도 면에서는 제가 제일 빠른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검색이 뛰어납니다.
음, 구글 기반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예, 예. 너 이를테면 딥 리서치를 해서 한 열일곱 장짜리 에이포 열일곱 장짜리 리포트를 내라.
음. 어.
그럼 밖에 막 서치를 해야 되잖아요.
예.
서치해오는 퀄리티가 제일 나아요.
그건 본업이 서치다 보니까.
본업이니까.
어.
그리고 사실은 지피티 파이브가 마케팅을 그렇게 많이 해서 엄청난 그, 그 뭐랄까 버즈를 받긴 했지만 정말 주목해야 될 건 구글입니다.
음.
구글이 최근에 그 지니 쓰리라는 동영상 에이아이를 내놨거든요.
구글. 아, 그 들었어요.
네.
네.
근데 얘는 뭐냐 하면 얘가 이전까지의 동영상 모델들하고 완전히 달라요.
어떻게 다릅니까?
얘는 동영상만 가지고 학습을 했는데
어.
물리 법칙을 이해를 해요.
어떤 의미입니까, 그게?
그러니까 이를테면 다른 동영상 모델들은 물이 떨어진다.
네.
그러면 흉내를 내는 거예요.
네.
이때까지 내가 봤던 물 떨어진 영상을 다 학습을 해서 최대한 비슷하게 그리는 거예요.
네.
얘는 물이 떨어지는 중력을 이해하고 그래요.
아.
그러니까 얘가 동영상을 만들었잖아요.
아.
그럼 게임 엔진처럼 왼쪽도 볼 수 있고 오른쪽도 볼 수 있고 뒤도 돌아볼 수 있고 다시 보면 앞에 물이 그대로 있어요.
어.
물리 법칙을 이해한 거야. 그러니까 이걸 대단한 거죠.
어, 야, 이거 대, 대단한 건데, 이건.
이걸 우리가 월드 모델이라고 불러요.
어. 그러니까 쓰리디 모델링 하는데 물리법칙을 이해하지 못하면 물리법칙에 어긋나도록 쓰리디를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 이, 이 친구는 그렇지 않다는 거네.
그렇죠. 이 친구는 이 세상을 이해하고 있어요. 지니 쓰리라는 게.
어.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해 봐야 될 게 있어요. 오월에 나온 건데 알파 이볼브라는 거예요. 알파 이볼브가 왜 놀라운 일이냐면 얘는 이 세상에 없던 어떤 걸 만들어요.
네.
코드를 개선해요.
아주 극적인 예가 뭐냐면 그 행렬 있죠, 행렬.
행렬.
사 곱하기 사 행렬을 계산하는 가장 빠른 방법이 뭐냐.
예. 예.
이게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독일의 수학자 슈트라센이라는 사람이 마흔아홉 번만 계산하면 된다를 만들었는데, 확 밝혀냈는데 그 뒤로 누구도 그거보다 더 나은 방법을 밝혀내지 못했어요.
음. 음.
근데 알파 이볼브가 마흔여덟 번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낸 거예요.
하나 줄였네.
하나 줄였어요.
어.
육십 년 만에. 근데 이게 왜 대단한가 하면 그 에이아이가 행렬을 밑도 끝도 없이 계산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거 한 번 줄인 게 지피유가 일 초에 몇백 조 번 더하기 빼기 하잖아요.
어.
그거를 백 일 동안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다 행렬이야.
어.
그걸 한 번을 적게 하면 구글 입장에서 수십억 달러의 컴퓨팅 코스트를 줄이는 거예요.
어.
근데 더 놀라운 건 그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스스로 자기 코드를 개선할 수 있는 길로 들어섰다는 거예요.
어, 그, 그 무섭다, 이제.
네.
<laughs> 그건 무섭다. 왜냐하면은 애초에 코드를 작성한 것이 인간의 의도가 들어간 건데 이걸 에이아이가 스스로 아, 이게 더 나은데 하고 개선하기 시작하면은 인간의 의도하고 다른 결과가 나올 수가 있잖아요.
두 가지 이슈가 있는데요.
네.
하나는 에이아이가 코드를 개선하는 속도가 인간의 속도가 아닐 거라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굉장히 좋아지는데 문제는 이게 왜 좋아졌는지를 알 수 없다.
인간을 이해할 수 없죠.
아, 두 번째로는 어디로 갈지 알 수 없다.
그게 문제예요.
이 두 가지가 이 판도라의 상자에 열려버린 거예요.
어,
그런데 그러면 무서우니까 하지 말자 그럴 거냐? 그럴 리가.
그렇지. 더 하겠지, 더.
페이스북 도하겠지.
예.
와, 이제 우리 나 자고 있어도 얘가 좋아지네. <laughs> 이럴.
그러니까,
그러니까 두 가지, 구글이 지금 큰 문을 두 개 열어버린 건데 하나는 에이아이가 자기 개선을 스스로 하는 문을 열었다. 또 하나는 에이아이가 드디어 월드 모델을 갖게 됐다.
어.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을 에이아이가 혼자 판단할 수 있는 문을 연 거예요. 그러니까 지피티 파이브가 무서운 게 아니라 사실은 구글의 알파 이볼브와 지니 쓰리가 무서운 거다.
음.
근데 사람들이 구글이 조용히 하니까 지피티 파이브를 보고 막 말을 하지 구글의 지니 쓰리하고 알파 이볼브에 대해서 얘기를 적게 해요. 사실은 진짜 무서운 게 이건데.
근데 이제 더 무서운 게 어디서 나올지 몰라요. 문제는.
그, 그 구글이 굉장히 재미난 그림을 하나 냈는데요. 아, 보여주시겠어요? 그, 예.
그림이요? 예. 한번 보여주십시오.
그 샘 알트만이 데스스타를 올렸잖아요.
예.
아, 그 그림을 안 왔나?
어떤 그림입니까? 어떤 그림인지 알려주셔야지.
그 데스스타 앞에 스타워즈에 보면 그
엑스윙?
엑스 <laughs> 독립군들이 데스스타 죽이러 가잖아요.
예. 예.
그 이미지를 이렇게 올렸어요. 구글에서.
우주선 엑스윙.
예, <laughs> 구글에서.
어. 아, 구글에서?
예, 예.
어.
<laughs> 그리고는 지니 쓰리를 딱 내놓
지피티 뭐 너 괜찮, 지피티가 대단한 것 같지? 우리가 다 없애버릴 거야 이런 건데.
그런 거죠. <laughs>
어. 아, 이거 ai 소식 가끔씩 업데이트해서 들을 때마다 뭔가 이제 그 영어로 하면 breakthrough, 응?
네네네.
돌파구가 하나씩 마련돼 가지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 그 다음 단계가 점점점 어디로 가냐면은 우리가 항상 두려워하는 터미네이터 <laughs> 그쪽으로 점점점 가고 있다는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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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픈 에이아이가 그 터미네이터를 만들 것으로 생각을 했, 저거요, 저거.
아, 저 그림.
예.
음, 오케이.
<laughs> 죽이러 간다. <laughs> 예.
<laughs> 엑스이 맞네. 예, 우주선. <laughs>
그러니까 그 왜 이걸 아무도 얘기하지 않지?
음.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자기 개선을 하게 됐으면 거기에 대해서 어떤 규제나 안전판을 만들자는 얘기를 같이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기존의 안전판을 만들 사람들은 다 국회에 있는데 정치인들인데 그 사람들이 이걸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 그것도 있지만 이게 무슨 문제냐면 지금은 모든 일들이 글로벌하게 일어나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일어나는 문제를 이렇게는 못 풀어요. 각 나라마다 따로따로 풀잖아요.
어, 어, 어.
이렇게 풀어야 되는 문제인데 그 기후위기도 글로벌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풀어야 되거든요.
그거는 미국이 선도해야 되는데 미국에서 이 변화가 가장 크게 일어나고 앞서 일어나기 때문에 트럼프가 그걸 알 리가 있나.
트럼프가 최근에 그 어떤 법을 내놨냐면 미국의 모든 주들이 개별적으로 에이아이를 규제하지 못한다는 법안을 내놨어요.
<laughs> 정반대로.
의회에 올렸어요.
어, 정반대로.
예. 막 말리, 막지 마라. 캘리포니아 주는 따로 내놓겠다고 밝혔거든요.
그러니까 개발하는 건 개발하는 거고 ai 산업은 ai 산업이고 동시에 인간이 그에 걸맞는 법규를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
안전판을 만들어놔야 돼요. 근데 네, 못 만들게 해요.
그거, 그걸 안 만들고 있다는 거죠, 지금.
<laughs> 심지어.
야, 우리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라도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이재명 대통령 그거 이해하는 사람이니까 이것도 개발하고 동시에 그에 걸맞는 우리만의 룰도 만들어야 된다.
네, 글로벌 협력을 하자고 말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위치에 있어요, 한국이.
어.
아까 리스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국, 중국에 우리거든요.
네. 그러네.
그리고 우리는 같이 협력합시다라고 했을 때 아무도 우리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렇죠. 우리가 먹는다고 생각 안 하니까.
우리는 제국주의 해본 적도 없고 하기에는 너무 나라가 작아.
이거 좋은 위치인데 우리가. 어.
굉장히 좋은 위치예요.
이거 해야 되겠어요. 이거.
네.
이거 우리 의장님 같은 분하고 철학자들하고 ai 개발자들하고 모여가지고 이제 회의해야 돼요. 이거 정치인하고 모여가지고.
그렇습니다.
이 얘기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삼 년 전부터 했거든요.
네, 네. 그런 연구소를 만들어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연구소 소장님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 아니, 저 말고요. <laughs>
<laughs> 누가 해요? ai 개발하는 사람만 하거나 아니면 정치인만 하거나 또는 뭐 철학자만 하거나 그래서 안 돼요.
합쳐야, 학제적으로 해야 돼요.
합쳐서. 그렇지.
모여서 해야 돼요. 모여서.
이 통섭하는 연구소가 필요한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거 의장님이 하셔야 될 것 같아.
아유, 아닙니다. <laughs>
<laughs> 이거 의장님만 이 얘기를 몇 년 전부터 하고 있었어요.
아유, 그렇, 그렇지 않습니다.
자, 녹서 포럼 의장님, 박태용 소장님, 아, 의장님이 주도하는 연구소 하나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이거. 이거 국가에서 만들어야 되는데 국가에서 안 만들면 그죠?
국가에서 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에이지아이 다음 단계를 에이에스아이라고 하거든요. Artificial Super Intelligence라고 하는데 에이에스아이 연구소가 있어야 되고요.
예산 마련해가지고 내년에 만들어야 돼요.
거기에는 네.
이거.
그렇죠. 올해나 내년이나 만들어야죠.
하, 빨리 해야 되겠는데? 내 예산.
그리고 그거는 국제 협력을 기본 베이스로 하고 시작해야 됩니다.
어, 그 의장님 빨리 어떻게 좀 해보세요. 자, 야, 이거 하자고 해야 되겠다. 정치인들한테도.
네, 해야 됩니다.
자, 그 정치인들한테 박태용 의장님한테 가서 물어보라고 할게요, 제가.
<laughs> 예.
<laughs> 빨리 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아, 빨리 해야 된다는 얘기를 당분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박태용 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